의료 산업의 디지털화로 의료 서비스 접근 방식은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. 또 의료 서비스의 무게중심이 진단과 치료에서 예방과 관리로 이동하며 디지털 의료 서비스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감은 높아졌죠. 웨어러블 device를 활용한 차별화된 심질환 모니터링 솔루션 S-Patch Cardio를 지금 만나보세요. 심혈관 질환의 경우 정기적인 검사와 적절한 조치로 예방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현재 부정맥 진단에 이용되는 홀터는 무겁고 불편하고 검사 중 이상 징후가 나타날 때마다 수기로 기록해야 하며 검사와 진단을 받기까지 병원을 몇 번씩이나 방문해야 하는 등 기존 검사 방식으로 예방 차원의 검사를 수행하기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. S-Patch Cardio는 번거롭고 불편했던 심질환 모니터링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킵니다. 삼성 바이오 프로세서를 활용한 차세대 웨어러블 device S-Patch로 말이죠. S-Patch는 작고 가벼워 장시간 착용에 편리하고 모바일과 연동됩니다. 사용자가 검사 중 이상 징후를 느끼면 증상을 모바일에 기록할 수 있고 검사가 끝나면 기록된 데이터를 모바일을 통해 전송할 수 있습니다. 전송된 데이터는 자동으로 분석되어 부정맥 진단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이제 환자는 검사를 간편하게 받을 수 있고 판독사의 업무는 보다 효율화되며 병원의 관리 비용은 최소화됩니다. 뿐만 아니라 S-Patch는 특수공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의 안전을 확보하거나 노년층의 심질환 위험 모니터링 또는 스포츠 분야에서 건강상태 모니터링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모두가 기대하는 차별화된 디지털 의료 서비스 S-Patch Cardio로 환자와 의료진이 꿈꾸던 미래를 앞당기세요.